한 주간의 HR 소식을 정리해드리는 주간 인사노무뉴스입니다. 뉴스의 자세한 사항은 첨부 파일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소식은 고용노동부 및 정부 지원 사업 관련 소식입니다. 정부는 9월 22일 국무회의에서 고용보험법 시행령 개정안 등 고용노동부 소관 법령안 2건을 심의 의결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앞으로 무급휴직 지원금 요건이 완화됩니다. 무급휴직 지원금은 급격한 경영사정 악화로 불가피하게 무급휴직을 실시하는 경우 근로자에게 지원금을 지급하는 제도입니다. 기존의 무급휴직 지원금을 받기 위해서는 90일 이상 무급휴직을 실시하여야 했으나 이번 개정으로 30일 이상만 실시하여도 지원금을 지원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고용노동부는 지난 15일 4차 추가경정예산안 긴급피해 지원 패키지 중 고용노동부 소관 주요 사업 가이드라인을 발표하였습니다. 해당 주요 사업 가이드라인에서는 특수고용 형태 근로종사자 및 프리랜서의 고용안정지원금과 청년특별구직지원금 등의 내용이 담겼습니다. 이재갑 고용노동부 장관은 지난 16일 재택근무 종합 매뉴얼을 발표하였습니다. 매뉴얼에는 재택근무 도입 절차, 운영규정 작성, 복무관리 및 협업 등 인사조직 관리 방안, 관련 법적 쟁점 및 질의응답, 컨설팅 등 정부 지원제도 안내 및 기업 사례 등을 담겨 있습니다. 중소벤처기업부는 지난 17일 과학기술정보통신부와 협업해 중소기업의 연구개발 활동을 촉진하고 기술애로 해결을 지원하기 위한 과학기술 퇴직 인력 활용 현장 코칭 지원 사업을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다음은 채용 관련 소식입니다. LG그룹이 연간 수만 명이 응시하는 자사 채용 필기시험인 LG 인적성 검사를 온라인 방식으로 전면 전환하고 지난주 말부터 일부 계열사가 시험을 치렀다고 밝혔습니다. LG는 대졸 공개 채용을 도입한 지 64년 만에 상하반기 정기공채를 폐지하고 올 하반기부터 상시 채용으로 전환했는데 이런 실험과 언택트 추세에 맞춰 필기시험 방식에도 변화를 준 것입니다. 코로나19 재확산으로 채용시장이 얼어붙으면서 구직자들의 시름이 깊은 가운데 민족 최대의 명절인 추석 연휴조차 구직자에게는 남의 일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구인구직 매칭 플랫폼 사람인이 구직자 2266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5명 중 3명이 추석 연휴에도 쉬지 않고 계속 구직활동을 이어나갈 계획이라고 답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다음은 노사관계 및 노동조합 관련 소식입니다. 부목사를 비롯한 개신교 부교역자들이 조직한 기독노조가 설립신고증을 받았습니다. 21일 기독노조에 따르면 고용노동부는 지난 11일 설립신고증을 교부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가입 대상은 부목사 일반 교회 직원을 비롯해 교회에서 급여를 받고 일하는 사람입니다. 해고된 교회 노동자도 가입할 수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현대자동차 노사가 지난해에 이어 2년 연속 쟁의 없이 기본급 동결을 뼈대로 한 올해 임금교섭에 잠정 합의했습니다. 현대차 노사는 21일 울산공장 등 세 곳에서 화상회의로 연 올해 13차 임금교섭에서 기본급 동결, 호봉승급분 인상, 성과급 150%, 코로나 위기 극복 격려금, 우리사주 10주, 재래시장 상품권 지급 등 안에 잠정 합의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한국경제연구원은 지난 21일 주요 대기업의 37.5%가 작년보다 올해 임단협 교섭에 어려움을 예상하고 있다고 발표하였습니다. 기업 활동에 가장 영향을 줄 것으로 예상하는 현안으로는 근로시간 단축이 3년 연속 1위를 차지했습니다. 다음은 조직문화 및 글로벌 HR 관련 소식입니다. 코로나19가 장기화되면서 재택근무가 일상화되고 있는 와중에 명확한 기준이 없다 보니 근무 방식을 놓고 불협화음이 벌어지는 사례가 늘고 있습니다. 고용노동부가 16일 정부 차원에서 재택근무 종합 매뉴얼을 내놓았지만 아직 현장에서 체감하기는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전문가들은 사측이 정부 매뉴얼을 바탕으로 합리적인 근무 수칙을 만들어야 하며 직원들도 재택근무 역시 형태만 다른 근무의 일환이란 점을 인식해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18일 서울시 서남권직장맘지원센터에 따르면 워킹맘의 직장 내 고충 상담 중 43%는 육아휴직, 가족돌봄휴가 등 일과 가정의 양립과 관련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상담을 받은 워킹맘의 31%는 근로계약, 임금, 부당 전보, 직장 내 괴롭힘 등으로 인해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다음은 노무 및 법률 관련 소식입니다. 삼성전자 반도체 공장과 LG디스플레이 공장에서 일하다가 30대의 폐암에 걸려 숨진 협력업체 소속 노동자가 7년 만에 법원 판결로 산업재해를 인정받았습니다. 법원은 A씨가 이른 나이에 폐암이 발병된 점, 기존 질환이나 가족력이 없는데 급격히 폐암이 진행된 점 등도 판단 근거로 제시했습니다. 지각하지 않으려고 계단으로 급히 뛰어 올라갔다. 사업장 안에서 쓰러져 숨진 간호조무사에 대해 법원이 산재를 인정했습니다. 2심 재판부는 A씨가 전적으로 기존 심장질환으로 사망했다고 보기 어렵다며 오히려 과중한 업무로 누적된 스트레스가 질병 발현에 상당 부분 영향을 미쳤을 가능성이 충분하다고 판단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전임자의 갑작스런 사직으로 한 달짜리 근로계약을 체결한 뒤 공개 채용 절차를 거쳐 2년을 근무한 경우 기간에 정함이 없는 근로자로 볼 수 없다는 대법원 판결이 나왔습니다. 대법원은 1개월의 단기 근로 이후 이뤄진 근로가 단순한 반복이나 갱신이 아닌 새로운 근로라면 총 근로기간 산정 시 합산할 수 없다고 판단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번 주 주간 인사노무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에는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